오늘은 죄를 자복하는 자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는 원죄와 자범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원죄라고 하는 것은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선악과를 따먹은, 즉 그 선악과를 따먹음으로부터 시작된 우리 모든 인류에게 내려오는 그 죄, 원죄라는 것이 있어요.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원죄를 완전히 끄는 방법의 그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 모든 원죄가 끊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천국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간으로서 이 원죄 문제를 해결됐지만 자범죄 문제도 있더라는 거죠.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자범죄에 대한 부분들을 해결하면서 또 나가야 되는 거예요. 원죄에 대한 해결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나타났어요. 자범죄에 대한 해결책도 그 십자가의 보혈에서 생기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은 그렇게 회개하는 자에게 어떤 은혜가 임하는가. 먼저 회개하기 전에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한다라고 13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갖고 있는 자들은 어떤가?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한다라고 있어요. 불안하고 평안함이 없고 항상 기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평안하게 살고 싶다. 빨리빨리 회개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이제 죄를 자복한 자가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어떤 것이냐. 첫 번째는요, 죄를 자복한 자의 죄는 어떤 죄라도 씻음 받을 수 있다는, 안개와 같은 불안한 마음이, 구름과 같은 괴로운 마음이 회개하면 평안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죄를 자복하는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의를 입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회개하고 나면 우리를 싹 감싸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알고 있지만 하나님은 다 잊어버리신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의는 죄를 자복하는 자에게만 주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로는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한번 용서받은 죄에 대해서 다시 책망을 듣거나 그 죄로 인해서 심판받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복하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평안의 축복으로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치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불안과 괴로움과 두려움과 그 모든 것들을 앗아가는 죄를 여러분 회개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혹시 다른 사람들이 모른다고 내가 그 죄를 숨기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를 살펴보면서 하나님 앞에 숨겨질 수 있는 죄가 있다라는 생각을 버리고 낌없이 남김없이 숨김없이 자복하는 삶을 통해서, 회개하는 삶을 통해서 새로운 삶으로, 또 기쁨의 삶으로, 평안의 삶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